자, 삼십삼 페이지에 분사구문 B 설명되어 있는 부분 중에서 check up. 다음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괄호 안의 단어를 이용하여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했지. 여기에서 이제 삼 번 봐, 삼 번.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문장 맨 앞에 뭐라고 뭐라고 두 단어를 넣고 the exam, she was depressed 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pass라는 표현을 써야 되는데 depressed는 우울한이라는 뜻이야. 그러면 유추해 보건대, 아, 그녀가 시험에 통과했으면 우울할 리가 없잖아. 이해되니? 근데 그녀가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울했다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because 이거 먼저 작문을 해봐. 부사절 먼저. 자, because라는 표현은 뭐다? 이유를 나타내주는 부사절의 접속사다. 그지? 자, 그럼 because 다음에 그녀라고 여기 지금 원래 문장에 그녀가 주어니까 여기도 뭐? She가 주어여야겠지? 그래서 because she. 그 다음 통과했어 못했어? 통과하지 못했어. was라는 표현을 보고 이게 과거니까 아, 그러면 과거에 통과하지 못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pass라는 동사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나타내야 되는 거고 과거에 통과하지 못한 거래. 그럼 과거 부정이면 doesn't가 아니라 뭐다? 그치. didn't라고 시제를 과거로 바꿔줘야 된다. 그래서 because she didn't pass the exam, she was depressed 라는 문장이 나오는데 주의할 점은 뭐라 그랬어? 분사구문으로 만들 때에는 종속절, 이 부사절에 있는 주어와 주절에 있는 주어가 같은지 비교를 하라 그랬지. 주절 주어 she고 부사절 주어도 누구야? 네, she네요. 그러면 여기는 주어가 서로 같다. 그럼 어디 거 없애라 그랬어? 그렇죠. 부사절 주어 없애라 했어. 그러면 칠판 봐. She가 여기 because 뒤에 있는 she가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 because she didn't pass the exam 했을 때 여기에서 이제 남는 부분은 didn't pass라는 이상한 형태로 남겠죠. 그래서 didn't였던 이 조동사 did를 없애고 뭐만 갖다 써라? not이라는 부정어만 갖다 쓰고 pass라는 동사는 분사구문이니까 여기에 뭘 붙여라? passing이라고 현재 분사 형태로 not passing the exam이라고 형태를 바꿔서 써야 한다. 여기 이해됐어요?
네, 은채도 이해됐니?
네.
네, 오답 써오세요. 그 다음 삼십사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삼십사 페이지에 A번 완료분사 구문이 있고 완료분사 구문의 이 번이 질문이었어. 자, 여기 보면 완료분사 구문은 우리 어떻게 하라고 했었어? As I drove all day long, I am very tired. 내가 하루 종일 운전을 했기 때문에 부사절이지.
네.
이유를 나타내주는 부사절이고 부사절의 시제가 과거 시제야. 그래서 나는 지금 어떻다고?
매우 피곤.
피곤하다고. 부사절 주어는 drove 과거형 썼는데 주절 동사는 am이라고 해서 무슨 시제 썼어? 현재 시제 썼지. 두 개의 시제가 같지 않죠. 부사절이 한 시제 더 과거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 했더라?
Having
그렇죠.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뭐라고?
앞선.
네, 시제보다 앞선다는 표현 쓰지 말라 그랬어. 한 시제 뭐라고? 더 과거라고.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더 과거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써라? 완료분사구문 써라. 자, 완료분사구문은 그러면 형태가 어떻게 된다?
Having.
having pp 써야 한다. 이해돼요, 여기?
네.
자, 그래서 as 접속사 지우고 I 지워. 왜? 주절의 주어가 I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주어는 놔두고 주절의 주어는, 자, 그럼 as 지우고 I 지우면 drove라는 동사를 뭘로 바꿨어?
Having.
having 피피로 바꾸라며. 그래서 having driven all day long 이라는 표현을 딱 보고서 어, 완료분사 구문 썼네. 그 말은 주절에 있는 이 현재 시제가 지금 피곤하다는 얘긴데 운전한 건 그 이전에 운전을 했단 얘기겠구나 라고 유추하라고요. 이해됐나요, 여기?
네.
그래서 as I drove all day long이 having driven all day long으로 바뀌는 거라고. 그래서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자, 여기 됐으면 이번엔 삼십사 페이지 being, having been 하는 수동 분사구문 B번에 있는 거 check up에 이 번, 삼 번 봅시다. 자, 자, 여기에서 ill and tired라고 했거든? 아픈, 피곤한 이런 뜻이야. 그러면 아프고 피곤했어. 그래서 뭐라고? 그 소녀가 couldn't concentrate on. concentrate on이 뭐였어? 네, 무엇 무엇에 집중하다라는 뜻이었어. 그럼 집중을 할 수가 있었니, 없었니? 없었어. 그녀의 공부에 집중을, 집중을 할 수가 없었대. 자, 그럼 이거는 집중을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되는 부분인 거지, 이거? 이해되니? 그럼 우리는 원래 이유의 분사 구문을 썼어야 됐던 거야. 자, 그러면 원래 이유 부사절은 어떻게 쓰지? 얘 이유를 나타내주는 부사절 어떻게 썼었어? As 아니면 because가 있었겠죠. 그 다음 the girl이 주어니까 얘랑 같은 주어면 she겠지. 그 다음 과거형이잖아, 여기. 그래서 동사는 뭐? Was ill and tired 였을 거야. 그 다음 뒤에 있는 주절에 있는 거 the girl부터는 그대로 쓰면 되지. 그 소녀는 couldn't concentrate on her studies까지 그대로 이어지죠? 이해돼? 그 요거 해석하면 되는 거잖아. 아까 뭐라고 해석했다고? 여기서 as나 because 지워지고 she 지워지고 was가 뭘로 바뀐 거니? being으로 바뀐 거야, being으로. was라는 비동사가 동사원형 ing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being이라는 형태로 들어갔는데 얘가 생략됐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해석하면 뭐? 아프고 아프고 피곤해서 그 소녀는 그녀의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어? 없었어? 그렇죠. 집중할 수 없었다 하면 되지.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적었니?
아니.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삼 번 봐봐. Built fifty years ago. 이게 무슨 말이야?
뭔가 오십 년 전에 지어졌대. 그지? 그리고 the building이 주어야. 여기가 주절인 거야. 그 건물은 needs, 이게 필요로 하다라는 동사고 많은 수리를 필요로 합니다 라고 했어. 자, 그럼 왜 이 건물이 수리가 필요한 상태인 거야? 오십 년 전에 지어졌으니까. 아, 그럼 이 부분도 뭘 나타낸다?
이,
그렇죠. 이유를 나타내는 분사 구문이다. 그러면 우리 이거 먼저 이유 부사절로 바꿔볼래? 이유 나타낼 때 접속사 뭐 쓰라고 했어?
괜찮아.
As나 because나 since 같은 거 쓸 수 있다 그랬어. 자, 그러면 그 건물이 주어야. 그래서 it으로 받을게. 우리는 대명사 그 건물이랑 같은 대상이니까. 그 다음 지어졌대. 오십 년 전이면 과거죠. 그래서 과거를 나타내주는 표현 be동사 was를 썼어. 왜? 지어졌다라는 표현을 아까 정규 수업에서 했지? 수동태라고. 당한 거잖아. 그러니까 was built라고 해서 뭐 써야 돼? 피피 형태 써야지. be 피피. 그래서 be동사 필요한 거라고. 자, 그럼 as it was, 어, build 아니고 미안. built. Build, built, built였으니까, 그지? As it was built. 그 다음 fifty years ago 이거였잖아. 그 다음 주절은 the building. 그 다음 needs lots of repairs는 그대로 주절 쓰면 돼. 돼? 그러면 as나 because 지우고 it 지우고 was가 뭐가 된 거니?
이,
다시 being이 된 거지. being이 어디에 생략돼 있어? Built 앞에 생략된 거잖아. 이거 being 보여? 여기 있던 was라는 be동사가 앞으로 가서 being built가 되었는데 이때 being은 뒤에 있는 피피형이 있으니까 생략된 거라고. 됐어요? 그러면 해석하면 무슨 뜻이 되겠어? 오십 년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가 되겠죠. 또는 지어져서라고 해도 돼. 그래서 그 건물은 많은 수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되겠지.
여기 이해됐어요? 어, 잠깐만. Being이 아니네. 시제가 다르잖아. 지어진 건 과거라며. 필요한 건 현재잖아. Sorry. 그러면 과거랑 현재랑 부사절이랑 주절이랑 시제가 같지 않아. 주절보다 한 시제 더 과거야. 그럼 여기는 being이 아니라 뭐가 생략됐다? 그렇죠. Having 플러스 pp. 완료 분사 구문이었구만. 그래서 having been built라고 했어야 된다고. Having been이 생략된 거야. Having been. 이해돼요?
네.
네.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그 다음 삼십오 쪽은 틀린 거 없었으니까 삼십육 페이지로 넘어가요. 다 적었어?
네.
오늘 들은 설명 참고해서 잘 풀어와 다시. 삼십육 페이지에 내신 적중 테스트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삼 번부터 봅시다. 자, Dave was working with the air conditioner blank up. 자, 데이브는 뭐라고?
삼십육 쪽이
삼십육 페이지 내신 적중 테스트.
그 없어요.
또 어떻게 질문했어, 아까?
그거 삼십육 쪽 말고 칠십육 쪽을
무슨 소리야? 아까 삼십육 페이지에 이거 틀렸다며.
아, 그 이걸 칠십육 쪽으로 풀어가지고.
돌겠다, 정말. 이 문제가 없다고 그러면?
네.
빨리 가서 복사하고 와. 복사하고 와, 빨리.
네.
선생님 십 분 있다 다른 수업 들어가야 돼.
네.
아우, 이윤태 진짜. 못 산다, 정말. 선생님, 은채 거 먼저 빨리 복사해주세요. 촬영하고 있는데 그냥.
거기 삼 번부터 봐. 삼십육 페이지에. 자, Dave was working with the air conditioner blank off. 자, 데이브는 주어, was working, was가 동사고 working은 데이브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야. 그래서 과거 진행형으로 쓴 거야. 그러면 뜻은 일하던 중이었다 라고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데이브는 일하는 중이었습니다 라고 했고요. With라는 표현은 이건 부대 상황의 분사 구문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 자, 그래서 무엇 무엇 한 채로 라고 해석을 하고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목적어 자리에 보통 명사나 대명사 같은 것들이 나오고 요거 명사 표시야. 그래서 the air conditioner라는 표현을 썼지. With the air conditioner. 그 다음 꺼놓은 채로 라고 해야 돼. 꺼놓은 채로. 자, 그럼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에어컨의 입장에서는 사람에 의해서 꺼지는 거지. 그러면 수동의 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뒤에 오는 표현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이 돼서 목보 자리인데 이 자리에는 형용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는 그런 말들이 나와야 되는데 분사가 나와서 그런 형용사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럼 분사는 뒤에 나와 있는 요 보어 자리에 들어간 요 표현이 목적어와 능동의 관계면 현재 분사일 거고 지금처럼 수동의 관계이면 뭘 써라? 과거 분사를 써라 라고 했었기 때문에 turned off를 써야 된다고. 그래서 답이 몇 번이라고?
이 번.
이 번이라고. 여기 이해되겠어?
네.
자, 그 다음 사 번 봅니다. 필기 끝냈니?
네.
네, 사 번 보면 blank a terrible stomach ache, Jean went to see a doctor 라고 했거든. 자, 여기에서는 자, 진이라는 애가 주어야. 그 다음 went가 동사지. To see a doctor 하면 진찰을 받기 위해서 병원으로 갔단 얘기야. 자, 그럼 이건 왜 병원으로 간 거야? 아주 심각한 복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란 뜻이잖아. 그럼 앞에 뭐가 와야 된다는 얘기야? 병원에 간 이유를 나타내주는 부사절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작문 한번 해보자. 자, 진이라는 아이가 복통을 굉장히 심각하게 갖고 있어서 했으니까 이유를 나타내니까 as나 because, since 이런 거 쓰겠죠. 그 다음 주어가 누구라고? Jean이라고. 그 다음 가지고 있었다 했는데 went가 과거형이지. 배가 아팠으니까 병원 갔을 거 아니야. 같은 시점이라고 볼 수 있잖아. 그래서 여기도 동사는 무슨 시제 써라? 과거 시제 써라. 아프고 나서 한참 뒤에 병원 가지 않잖아. 아플 때 병원 가는 거니까 같은 시제라고 볼 수 있다고. 그래서 복통을 가지고 있다 할 때는 원래는 had 어 뭐라고 한다? Terrible stomachache. 이해되니?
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래서 이유부사절이어서 as Jean had a terrible stomachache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접속사 as나 because 지우고 Jean 지워. 그러면 had라는 과거형 동사가 단순 분사 구문이 되잖아. 시제가 같으니까. 그래서 뭘로 바꿨어? Having a terrible stomachache라고 삼 번으로 바꾼 거라고. 여기 이해되나요? 다 적었니?
선생님, 저 사 번에 맞았어요.
맞았어?
아,
이런. 자, 그 다음 이번에 육 번으로 넘어가. 시간 없는데. 자, 육 번 문제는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시오야. 몇 번이 어색하니? 골라야지.
아,
몇 번이 어색해?
음,
자, 이 문장 봐봐.
음,
As he was interested in sports. 그 다음 he joined our club. 자, 이런 문장이 있어. As 뭐뭐이기 때문에 그가 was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운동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가입했어. 우리 동아리에. 자, 그럼 여기에서 얘들아, 주절은 뒤에 있는 he joined our club이 주절인 거고 그 다음 앞에 나와 있는 as he was interested in sports 이 부분은 뭐야? 이유를 나타내주는, 왜 동아리에 가입했는지 나타내주는 부사절이잖아. 그래서 as 지우고 he 지우고 was를 뭘로 바꿔?
B,
Being으로 바꾸겠죠. 그리고 무엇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으로는 be interested in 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잖아. 그래서 being interested in인데 뒤에 지금 보니까 interested라고 해서 과거분사가 있어. 그럼 being은 생략하는 거거든. 그 여기 일 번에 있는 거는 interested로 고쳐야 된다는 얘기야. 육 번에 일 번이 틀렸어. 관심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과거 분사 써줘야 되는 거야. 여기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칠 번은요. 여기 다 적었니?
네.
분사구문 전환시키는 것도.
네.
네. 그 다음 칠 번 봐. 자, 칠 번은 How do you feel about your new job? How do you feel about이 무슨 뜻인데?
뭐뭐에 대해 어떻게
그렇지. 무엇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냐고. 이 말은 무엇 무엇은 어떠냐고. 그러면 나는 생각한다. 그리고 이 자리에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고 그것이, 그것이라고 하면 나의 새로운 직업이야. is가 동사. 나를 그 나의 새로운 직업이 나를 지루하게 만든다고 생각한대. 그럼 지루하게 만드느니 뭐야? 얘는 보어 자리인데 앞에 있는 나의 직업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자, bore라는 동사 자체가 무슨 뜻이라고?
지루하게.
네, 지루하게 만들다, 지루하게 하다라고. 그럼 얘는 지루하게 만드는 이라고 바꾸려면 동사 형태를 boring으로 바꿔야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삼십칠 쪽부터는 다시 풀고 설명을 하면 좋은데 지금 수업이 너무 길어져서 힘드니?
네.